안녕하세요, 밋션맨입니다. 오늘은 lf 쏘나타 일 점 칠 엔진 디젤 엔진이고요. dct 미션입니다. 지금 현재 짝수 기아로만 변속이 돼서 오셨는데 진단 결과 요 고장 코드가 발생했습니다. 일속, 일속 기아 치압 불량 시프트라고. 지금 저희가 추측한 거는 액츄레이터가 문제도 될 수 있지만 디, 저, 듀얼 클러치도 교환 주기가 돼서 듀얼 클러치 교환하면서 액츄레이터까지 같이 점검을 할 겁니다. 야, 이거는 지금 냉각수도 많이 셉니다. 서머, 예, thermostat housing이라는 건데요. 여기 냉각수가 지금 많이 새요. 이렇게 여기 바삭바삭하죠? 이게 이게 냉각수입니다. 냉각수. 이 호스 불량이 아니라 알루미늄과, 알루미늄하고 호스하고 접합 부위에 알루미늄이 삭어서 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작업성이 좀 큽니다. 아우, 이거는 일단은 요 문제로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미션부터 작업을 해보고 차후에 생각을 해봐야겠어요. 어, 지금 미션을 내리고 있는 중인데요. 이 클러치 액츄레이터를 보게 되면 위에가 홀수고 밑에가 짝수거든요. 이게 시동을 끄고 미션 내릴 때 보면 둘이 나란히 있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나란히 있어야 되는데 지금 홀수 클러치가 유난히 지금 엄청나게, 이거는 지금 작동하고 있다는 소리거든요. 땡기고 있다는 거는 단 이거는 기아가 안 들어가게끔 하는 거예요. 말 그대로. 이렇게 돼야 이 클러치가 작동하는 건데 지금 이거는 항상 땡기고 있어요. 모다가. 야, 이거 어떻게 됐나 확인 좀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어? 돌질 않네? 홀수 클러치가 돌질 않습니다. 지금 이게 락 걸렸어요. 완전히. 이게 원래 중립되면 얘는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이 겉에 거만 돌고. 어, 최악, 최악. 음. 클러치는 짝수는 지금 현재 디스크는 좀 많이 닳았는데 홀수는 정상입니다. 양은 홀수는 지금 정상이에요. 기아가 잘 들어가는지 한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다 정상적으로 내부는 정상입니다. 그러니까 기아를 넣었을 때 다 잘 들어갑니다. 자, 이제 클러치 액츄에이터를 여기 락이 걸려 있는데 이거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액츄에이터 락이 이렇게 걸려 있으면 기본 세팅이 안 되거든요. 이렇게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건 아주 지금 현재 이 안에 락이 걸렸다는 소리예요. 이게 과도하게 당겨서 일단은 요 락을 일단 풀어야 됩니다. 원인은 먼저. 요게 로드가 락 걸린 이유는 여기 지금 이 안전 핀이거든요. 이게 이제 과도하게 클러치가 마모됐을 때 클러치를 더 작동하지 못하게끔 하는 안전 모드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작동 아예 안 되게끔. 그러니까 위험, 그러니까는 클러치가 너무 마모돼 가지고도 이게 클러치가 작동하게 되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서 그 어느 한계치가 되면 자동적으로 락이 걸리게 돼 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이 로드가 나오죠. 이렇게. 이렇게. 여기서 다시 이거를 밀어주면 아예 작동 안 합니다. 이렇게. 여기서 다시 그대로 접합하면 됩니다. 클러치 액츄에이터를 다 분해해서 지금 세팅까지 맞춰놨습니다. 근데 저희가 이렇게 액츄에이터를 분해해서 해주는 이유는 이 가격이 고가예요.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조금 그나마 조금 조정을 해보는데 이게 해도 안 됐을, 안 됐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이걸 교환을 해야 합니다. 듀얼 클러치를 장착하겠습니다. 처음에 내렸을 때 이 클러치가 이렇게 같이 돌았죠. 이렇게. 원래는 이렇게 중립된 것 마냥 이렇게 따로 돌아야 돼요. 이렇게 작동 안 할 때는. 이제 클러치 액츄에이터를 이제 장착을 하겠습니다. 이 듀얼 클러치는 거의 교환 주기는 십만이에요. 십만. 십만 정도 되면 무조건 예방정비로 한 번씩 갈아주셔야 합니다. 고장 나기 전에. 이 디스크가, 어, 이 건식 디스크라 이 클러치를 넣었다 뺐다 할 때 그 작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클러치 마모량이 엄청 심하거든요. 그러니까는 예방정비로 한번 십만에 한 번씩은 이거 꼬박꼬박 갈아주셔야 돼요. 이 클러치를.
액츄레이터를 조종해서 끼긴 했는데 그 클러치 액츄레이터가 작동하질 않아서 이 지금 신품으로 주문해서 물건이 왔습니다. 요거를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가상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 단, 이제 일 단이 들어갑니다. 디 일 단. 자, 주행 스포츠 모드, 어, 브이디씨 off, 삼 단, 사 단, 오 단, 육 단, 칠 단 다 들어갑니다.
육 단, 오 단, 사 단, 삼 단, 이 단, 일 단.
자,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일단 마무리 짓고 시운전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학습주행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이 차량 입고 증상은 홀수기아가 들어가지 않는 증상이었거든요. 듀얼 클러치하고 클러치 액츄레이터랑 같이 교환해서 시운전한 결과 그 정상적으로 운행이 잘 됩니다. 이걸로 차량 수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